그냥 이 친구? 아니면 이 느낌?
골라야지.
쓰세요. 아까 이거요. 느낌 아니면
여기서만 골라야 되죠?
여기가 100일 친구들 남자.
제일 나아요? 아, 얘도 괜찮은데 이 친구?
이 친구도 여기서 많이 찍어요.
이 친구도 괜찮은데?
무슨 일이야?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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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루리야. 아이고 이뻐. 누구 봐? 그치? 아이고 이뻐. 아이고 아이고 안녕. 그치? 두두두두두. 아이고 아 카메라 의식 안 해도 됩니다. 여기 와. 그치? 안녕.
안녕.
아, 시원해.
어.
안 배고파?
와, 계산하기도 힘들겠다, 그치? 네. 어. 뭐. 어? 그래. 네. 아, 내가 끌게요. 오늘 루리 100일 촬영하고, 그리고 오늘 뭐 끝나고 나서 그 여기 시흥에 있는 그 프리미엄 아울렛 왔다 가는데요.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여기까지만 저희가 찍도록 하고요. 매장에서 좀 많은 걸 보여드리려고 그랬는데 그 사진 촬영이나 동영상 촬영이 안 된다고 해갖고 많이 촬영을 못했어요. 그 점 이해해 주시고 일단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